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알리에서 구입한 마이크 스탠드 arm이 있는데요. 주문을 하고 한 오 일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가격, 그리고 제원, 어, 이런 것들과 이제 오픈 박스, 그리고 제품 리뷰를 간단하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쓰고 있던 마이크 arm이 엘가토 마이크 arm인데요. 이거는 가격대가 삼만 칠천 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어, 근데 제가 그냥, 어, 가격이 싸서 구입을 한 것보다는, 어, 지금 보시는 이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인데, 먼저 각각의 이 관절들이 나사로 조이는 형태가 아니에요. 육각 렌치로 장력을 조절하는 건데, 물론 이제 스프링이나 유압 방식은 아니라서 조금 이제 가격대가 저렴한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중국에서 나오는 제품들이 대부분 이런 장력을 이용한, 어, 이런 관절 스탠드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걸 마이크 arm에다가도 적용을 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대감을 가지고 일단 주문했습니다. 나사 방식은 정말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주문을 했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건 나중에 리뷰 때 보여드리겠지만, 어, 관절과 회전 각도들이 굉장히 자유롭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것도 마음에 들었고요. 책상에다가, 어, 이 arm을 고정시키는 이 스탠드 있죠. 어, 이 스탠드도 굉장히 안정감 있는 구성을 갖고 있는데 이것도, 어, 마음에 들었습니다. 팝 필터는 쓰지 않기 때문에 이건 주문 안 했고요. 이 제품의 단점이라면 이 봉이 금속 재질인데, 어, 별도로 마이크 선을 감출 수 있는 홈 같은 게 없어서 보시면 이게 타이로 따로 처리하게끔 돼 있어요. 요거 외에는 가격이 모든 걸 용서해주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제가 보자마자 바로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물건이 도착했거든요. 이제 오픈박스를 하고 진행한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이크 스탠드는 지금 국내에는 정보가 없고요. 어, 알리에서 새로 나왔기 때문에 아마, 어, 지금 국내에선 최초로 제품을 리뷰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엘가토 마이크 스탠드 arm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 내용물을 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마이크 arm의 마감이나, 어, 손에 잡히는 느낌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어, 보시면은, 어, 기존에 제가 알고 있던 마이크 arm보다는, 어, 좀 길이는 좀 짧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건 이후에 엘가토랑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별도로 여기 이제 육각렌치 같은 걸로 조여가지고 이게 이제 장력을 유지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렇게 힘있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어, 그리고 관절이 여기 하나, 둘, 여기 셋, 이렇게 이제 삼관절로 되어 있고요. 어, 이쪽은 장력이 굉장히 센데요. 여기가 지금 장력이 좀 많이 풀려져 있고, 어, 여기도 지금 장력이 굉장히 좀 센 편입니다. 데스크에 고정하는 고정대이고요. 거기에 이제 이거를 옆에서 이제 끼우는 거예요. 자, 여기에는 이제 마이크 집게가 있고요. 장력을 어, 키울 수 있는 육각 렌치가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타이가 있고요. 여기에 약간 불순물 같은 게 여기에 좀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녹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요거는 좀 아쉽네요. 여기 좀 녹 같은 게 보여요. 자, 그러면은 이제 설치를 하고 어, 엘가토랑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상에 고정하는 고정대인데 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녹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이런 제품 받으면은 어, 이제 좀 닦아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바닥은 고무가 어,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어서 책상이 다치지 않고 밀리거나 하지 않게 어, 마감이 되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또 어, 잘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고정대에 마이크 암을 고정을 시킬 때 고정대가 정확하게 어, 끝까지 이렇게 몸통까지 들어가는 거를 어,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타이트하게 돌아가는 정도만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어, 잘 마무리가 되고 끝까지 들어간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고정대와 책상에 함께 물리는 어, 집게, 어, 저걸 바이스라고도 하는데요. 어, 저 집게가 보시면은 저렇게 울퉁불퉁한 구간이 있습니다. 어, 저 부분에 어, 저 고정대가 딱 걸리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안 들어가게 되는데 어, 이때 어, 저 부분을 그냥 두지 마시고 공간이 뜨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고정대하고 저 집게를 어, 힘을 줘서 끝까지 밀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어, 저 울퉁불퉁했던 부분들이 어, 텅 하고 들어가면서 어, 확실하게 고정하게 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어, 정확하게 고정이 돼서 어, 공간이 없이 딱 맞게 어, 집게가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어, 저래야만 책상에 이제 고정을 시킬 때 흔들리지 않고 정확하게 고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 암의 설치가 끝난 후 엘가토 마이크 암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가토 마이크 암은 밑에 하단에 높이를 높여주는 봉이 따로 있는 제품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지 기본적으로 마이크 암의 높이가 높아서 마이크를 위에서 내려서 쓰는 형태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현재 알리에서 구입한 마이크 암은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어, 테이블에서부터 높이가 만들어지는 마이크 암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엘가토 마이크 암과 그리고, 어, 지금 중국산 알리 마이크 암의, 어, 사이즈의 차이들을 아실 수가 있으실 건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에 하단을 지지해주는 받침대라든지 고정대의 튼튼함이라든지 또, 어, 관절이 움직이는 방식이라든지 하는 것들이 매우 유사하게, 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 높이봉의 차이 때문에, 어, 높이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은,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이크암으로서 갖춰야 될, 어, 관절의 장력이라든지 무게를 버텨주는 지지되는 힘이라든지 하는 것들을 보게 되면은 생각보다 튼튼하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어, 육각 렌즈로, 어, 그 관절의 장력을 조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어, 각 세 군데의 관절들을, 어, 이제 장력을 조절을 할 텐데요. 어, 조절하기 전에 제품이 왔을 때의 상태로 쓰지 마시고, 어, 반드시, 어, 적절한 상태의 장력으로 육각 렌즈로 조절해 주시면 좋습니다. 제가 받은 제품은 처음에 장력이 너무 떨어져 있어서, 어, 그냥 흘러내렸거든요. 어, 저걸, 어, 이제 육각 렌즈로 장력을 조절해 주니까 상당히, 어, 큰 장력을 가지고 튼튼하게 지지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마이크 암의 길이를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첫 번째 관절의, 어, 길이를 비교를 해 보는데요. 어, 지금 제 손 때문에 잘 보이진 않으시겠지만, 어, 밑에 하단의 끝에서, 어, 그 다음 관절의 사이즈를, 어, 측정을 해 봤는데, 어, 손가락 두 마디 정도로, 어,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어, 손가락 두 마디 정도가 차이가 되고요. 어, 마찬가지로, 어, 이제 두 번째 마디도 있죠. 두 번째 관절 마디도, 어, 손가락 두 마디 정도가, 어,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엘가토 마이크 암보다는 조금 작고 아담한 사이즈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엘가토가 상당히 크고 거대한 마이크 암이라는 것을 상대적으로 알 수가 있게 되었네요.
제가 예전에 쓰던 시중에 많이 팔리고 있는 마이크 암인데 여기 이 고정하는 부분이 힘을 많이 받아요. 근데 중심축이 되는 게 좀 얇은 철로 돼 있어서, 그리고 속이 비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얘가 어 나중에 꺾여 가지고 이렇게 이제 균형을 못 잡는 경우가 생기고요. 어 이런 경우에는 이게 이제 이렇게 조절도 해줘야 되고요. 이게 좀 움직이면 소리도 나죠. 그래서 녹음 중에 마이크를 움직일 때 이제 이런 소리가 나게 되니까 이제 처음에는 못 모르고 이걸 이런 걸 샀다가 결국에 바꾸게 되는 거죠. 제가 보여드리려고 안 버리고 가지고 있었던 건데 오늘 영상을 찍고는 이제 이걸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브랜드도 없고 그리고 뭐 모델명도 없어요. 그냥 알리에서 나온 어 마이크 스탠드 암이다, 뭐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요. 소리가 안 나고요. 그 다음에 장력도 굉장히 세고요. 그리고 여기 마이크를 지탱해주는 이 축이 상당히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다. 네, 이게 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고 안심하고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장력을 쪼였더니 오, 대단하네요. 힘이. 이거는 마이크 암이 아니더라도 어, 이걸로 뭐 아이패드 거치대로 써도 될 것 같을 정도로 어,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상당히 좋네요. 장력을 제가 너무 세게 해가지고 한 손으로 안 되는데, 자, 이런 구성이 가능하고요. 어, 이 축으로 돌아가는 거는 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예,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이거 어디까지 가는지 뒤로 한번 제껴볼까요? 예, 뒤로는 이렇게까지 잡혀지네요. 자, 뒤로 이렇게 잡혀집니다. 근데 이렇게까지는 쓸 일이 없을 것 같고, 자, 이렇게 이거는 나중에 카메라 연결해 가지고 항공샷을 찍어도 될 정도로 어, 굉장히 어, 괜찮네요. 힘이, 힘이 괜찮고요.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엘가토가 십만 원 초반대로 구입하실 수가 있고, 가성비를 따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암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여러분들이 마이크 암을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또 선택지를 찾아갈 수 있는 좋은 그런 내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그러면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